자, 그 다음, 제가 어제 램 리서치를 하면서 오늘 뭐 뉴스보다는 어제에 이은 그걸 이야기하고 싶어서 램 리서치를 이야기하면서 주당 FCF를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FCF yield를 이야기했어요. 그죠?
네.
근데 최근 뭐 사람마다 주식을 선택할 때 뭘 보고 선택하는지도 중요한데, 어떤 성장성 있는 종목을 좀 이렇게 수익률 면에서 좀 이렇게 팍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한다면 결국에는 이 기업이 다 떼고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걸 보고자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는데, 그러면은 이 FCF, 잉여 현금 흐름을 늘리는 요인은 뭐냐? 당연히 이제 매출이 올라가면 올라가겠죠, 그죠? 아니면 제품 가격을 올리면은 올라갈 거고, 요건 요건데, 예, 비용을 감소시키면 올라가겠죠. 아니면은 벌어들인 거를 이제 캐시를 현금으로 전환시키면 올라갈 거고요. 또 이제 buyback을 하게 되면 free cash flow가 올라가게 됩니다. 요런 요인들이 있으니까 요런 요인들 올리는 요인이 있는지 기업을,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업이나 혹시 선택할 기업을 볼 때 요런 요인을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그러면 그 free cash flow yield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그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기업에 대한 시장의 전망이죠. 그러니까 시장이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지, 아니면 주식시장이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 다음에 시장의 투자 능력, 요런 세 가지 영향에 의해서 이 기업의 FCF yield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영향을 받는 거에 그 기업, 저희는 이제 기업이 중요하죠, 그죠? 기업에 대해서 투자니까. 그 영향을 미치는 거는 원래 이제 과거의 수익성이죠. 그 재무제표 나오는 실제 과거의 수익성이고, 그 다음에 미래 예상 수익성인데, 요거는 다 알 수 있죠. 이건 과거에 나왔던 결과물이니까 알 수 있고, 이게 미래 예상 수익성을 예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네.
이걸 알아야 향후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를 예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건 어떻게 예측하냐? 결국에는 뭐 이 성장, 기업의 성장 전망, 그 다음에 이 기업은 다른 데보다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판단해서 기업의 미래 수익 추정치를 예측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분석을 잘 해야겠죠. 예, 이 기업은 거의 뭐 과점이든 독점적인 경쟁 우위를 가지는지 확인하고, 그다음에 이 기업이 향후에 성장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지, 소위 말하는 TAM이 큰지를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뭐 애널리스트가 하든 뉴스에서 보시든 이런 걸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뭐 이 펀더멘탈 분석하는 데 있어서 다른 그냥 숫자만 보는 게 아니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럼 두 번째 있던 그 경제에 대한 부분은 이것도 주가가 전체적인 시장이 움직임에 따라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영향을 미치는 거에는 당연히 이제 금리가 가장 먼저고요. 금리. 그리고 금리와 연관된 일드 커브. 또 하나는 뭐 금리와 또 민감한 인플레이션, 또 그 인플레이션과 연관된 상품 가격, 이런 것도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고, 또 이제 글로벌 경제적으로 뭐 전체적인 금융 여건이 안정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뭐 미국도 그렇고 미국에 있지만 아시아나 뭐 유럽의 금융이 안 좋으면 전체적 영향을 미치죠, 그죠? 그다음에 전체적인 고용, 요거는 이제 팬데믹 때문에 새로 들어온 거예요, 그게.
네. 음,
예, 글로벌로 이제 뭐 안 좋은 상황이 생기면 완전히 한번 쑥대밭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전쟁, 예, 전쟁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잘 살펴보셔야 되고, 시장의 그 투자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할 때 제가 계속 말하는 게 유동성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시장에 돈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네.
그러니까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시장에 돈이 들어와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계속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이거는 뭐 Fed를 잘 봐야 되겠죠. 네, Fed를 잘 봐야 이런 걸 또 알 수 있다. 그러면 요건 이제 이런 거는 그냥 꼭 뭐 자세하게 완전히 세밀하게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체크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되고.